이런 분들은 법인전환 정말 하지 마세요. 어, 돈의 소유권을 혼동하시는 분들이에요. 개인사업자는 되게 편했죠. 개인사업자는 그냥 내가 번 돈이 내 돈이에요. 통장에 있는 돈이 내 돈이에요. 내가 이 돈을 어디다가 보내든 쓰든 해외여행을 가든 뭐 도박을 하든 코인을 하든 상관이 없어요. 다 내 거니까. 근데 법인 전환을 한순간부터는 어떻게 되냐면 그 돈이 내 돈이 아닙니다. 법적으로 내 돈이 아니에요. 얼마 전에 황정음 씨 사건이 있었죠. 황정음 씨가 법인의 돈을 가져와서 코인 투자를 했다가 횡령 배임으로 삼 년형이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. 법인 돈을 가져와서 내 마음대로 쓰면 안 돼요. 일 원이라도 쓰려면 허락을 받고 써야 되든지 타당하게 써야 되는데 그게 어려운 거죠. 그러니까 나 돈 관리 안 되고 그냥 난 돈 막 빼가지고 막 써야 돼 이런 분들은 법인 전환 절대 하지 마세요. 내가 우리 애들 학원비로 지금 돈이 어마무시하게 들어가 안 돼요. 법인카드 가지고 와서 학원비 긁으면 큰일 납니다. 다 부인당합니다. 내가 백화점 가서 쇼핑하는 걸 무지무지 좋아해. <laughs> 나는 좀 누리면서 사는 걸 좋아해. <laughs> 이런 분들은 법인 전환 하시면은 어려워질 거예요. 내 돈이 아니니까 이게 뭘로 되는 거냐면 가지급금이라는 형태로 가지급금, 뭔지 모르겠지만 지급을 했어. 일단 가상으로만 잡아놓을게. 가지급금. 가지급금으로 돈을 빼간 게 됩니다. 그러면 대표님이 그냥 법인에서 돈 뺀 거예요. 이걸 큰 기업, 상장회사 개념으로 보면 대표님이 횡령하신 겁니다. 이렇게 돼요.